인터뷰.
저
보통 인터뷰는
수, 순, 순호님, 순호님, 이순호님, 왜 혹시 왜 왜 안 나오세요? 왜 왜 안 나오시는? 네.
아, 부상이었어요.
아, 예.
아, 또 아, 또 아픈 소식.
예. 이순호님 지금 허리가 아파서 지금 못 나오고 있습니다.
아, 부상인데 수유에서 여기까지.
아, 수, 예.
대단합니다.
대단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자, 곧 시작이죠?
카메라 초점 나.
자,
카메라 어디 찍는 거죠? <laughs>
과연 저 작전들이 사 쿼터에 다 실행될 수 있을 것인지. 예, 결국엔 많이 움직이자입니다. 자, 우진이 형, 형철이 형 들어간다는 건 진짜 많이 움직이겠다는 뜻이에요. 네, 준용이 형, 아, 병주, 자, 진짜 많이 움직인다는 소리예요, 이건. 자, 레드팀이 이제 그 에너지를 따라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게 관건이죠.
레드팀의 관건은 원종찬 선수의 체력이에요.
아, 근데 원종찬 선수가 사실 체력이 좋, 좋아요.
좋죠.
근데 왜 쉬었죠?
기력 회복은 해야 되거든요.
아, 매일 나올 수는 있는데 연달아서 쿼터를 뛰긴 좀 하긴 아까 엄청 많이 뛰어다니긴 했어요. 자, 화이트 공격으로 시작하는 사 쿼터 삼십이 대 삼십육 레드팀 리드 사 점 차 시작합니다. 아, 각도가 엄청났어요. 일 점 차. 일 쿼터 이후로 가장 많이 따라온 화이트팀입니다. 삼십오 대 삼십육. 자, 고병준 선수가 삼 쿼터 후반부터 엄청 풀리기 시작했거든요.
아, 이 두 팀 경기 정말 재밌네요. 엔비에이 같아요.
서종찬 선수가 연습할 때 보면 삼 점도 많이 던지고 하는데 실전에선 잘 안 던지는 것 같아요.
벤 시몬스죠?
<laughs> 아, 안경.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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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서종찬 선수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은데 또 쉬어야 되나요?
원종찬이죠?
아, 원종찬 선수 죄송합니다. 방금은 누가 때렸죠?
나우진 선수의 knee kick이 장렬했어요.
아, 니킥인가요? <laughs> 하이파이브의 복수죠.
아, 하이파이브 복수 두 번 당했어요.
이번에, 이번, 잠깐만, 이번에 과연 안 들어가면 나우진 선수가 하이파이브를 할 것인가, 그걸 잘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안 하죠?
아, 과연. 아, 역시 코트 위의 매너 나우진 선수.
삐졌을 수도 있어요.
아, 삐져서 쳐다보지도 않는 건가요?
자, 자, 고병준 선수.
달립니다.
고병준 선수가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요. 또 들어갔죠?
아, 엔드원인가요?
와, and one인가요? 서종찬 선수 본인이 항상 하던 걸 당해버렸죠?
역전이에요.
자, 역전.
고병준 선수가 눈에 오늘 별로 안 띄고 있었는데 사 쿼터 돼서 확
예, 이게 예, 삼 쿼터 후반부터 and one 성공. 이러면 삼십팔 대 삼십육, 이 점 차. 지금 레드팀은 사 쿼터 들어와서 삼 분 동안 일 점도 못 넣고 있어요.
화이트도
네, 지고 있습니다.
방향 바꿨어, 바꿨어.
지고 있어요, 레드팀. 와, nice. 리, nice, nice, nice.
칠.
나우진 선수가 지금 원종찬 선수한테 이를 간 것 같은데요. 자, 이거까지 들어간다면, 아, 고병준 선수 이렇게 레드팀을 기를 죽이네요.
아, 에이스.
자, 레드팀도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어요. 칠 분 삼십 초라는 시간이 있고 그 정도면 오 점은 충분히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시간 파울 아닌데.
그건 아니야?
<laughs> 아무도 몰라. 아, 이것 때문에 들은 사람이 알게 되겠다. 됐어요. <laughs> 원래 끝났어야 돼 이제.
Shot clock 구 초. 슛!
<laughs>
아.
됐어, 이러면 됐어.
아, 안심이 되네요.
<laughs> 이거 들어왔으면은 이거 다 해설 듣고 사람들이 다 욕했을 거예요.
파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오, 조영철 선수 화이트팀 갑자기 이거 사 쿼터에 이거 이렇게 되면 지금 사십삼 대 삼십육인데 화이트팀 제 생각에 한 오십오 점까지 갈 것 같은데요.
아, 갑자기 칠 점 차.
반면 레드팀은 사십 점도 힘들어요. 지금대로 가면. 이렇게 점수가 벌어지다 보면 서종찬 선수 삼 점을 던지나요? 직접 해결하려고 하는데 아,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야 돼요.
들어갔다.
아직 오 점 차, 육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 경기 재밌네.
아직은 따라갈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헷갈린대요.
음.
아, 여태까지 안 바꿨나요? 저희가 처음이어서.
예, 이세영 선수가 잘못했죠? 제가 하라고 했는데.
네.
<laughs>
해낚였습니다.
아, 김필근 선수 속공 때 삼 점?
아,
이 점이었나?
급합니다, 급해.
네.
아직 시간 많아요.
순호님 방금 삑사리 났죠? 아, 좋은, 좋은, 좋은 수비.
아, 집중력, 집중력. 다시.
자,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고병준 선수.
자, 육 분 오 점 차. 자, 이럴 때, 자, 이런
나이스!
우와!
플레이, 이런 플레이
완벽한 post up.
파워 플레이.
아주 좋아요. 최승 선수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사실상 화이트 팀에 그렇게 많이 있지 않거든요.
최수웅 선수 어제 점심에 헬스 했거든요.
아, 혹시 어느 부위를 운동했나요?
그건 몰라요.
아, 아, 센팍에서?
쌤팍에서 했어요.
역시 센터.
유명했죠?
자, 이거 화이트 팀 이렇게 또 아무것도 안 보고 있으면 서종찬 선수한테 당하거든요. 역시, 역시 사십삼 대 사십이 일 점 차 서종찬 선수.
자, 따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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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차.
아까도 서종찬 선수가 마지막에 뭔가를 해주더니 사, 사실상 삼 쿼터 마지막은 서종찬 선수의 수비와 고명준 선수의 공격이 다 마무리를 했거든요. 어, 선수 수비, 수비 집중력이 대단하죠. 와, 고병준 선수 아깝습니다. 한 번 더 가나요? 아, 역시 한 턴 죽이고.
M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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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de.
자, 나이스 패스!
Nice!
나이스! 아, 험블!
아, 빠르다, 빠르다.
자, and one! 아, 이거. 아, 이거. 레드공이죠? 자, 천천히. 일 점 차, 오 분. 자, 이건 지금 어느 팀이 이길 줄 아무도 몰라요. 자, 너진 선수. 아, 미끄러졌죠. 자, 이건 민규님한테 주고, 한번, 아!
백.
Nice block. 고병준 선수 수비가 좋았어요. 자, 병준님 한 번 더! 오. 자, 지금 양쪽 팀 다 막 뛰어다녀서 지금 체력이 장난이 아닐 거예요.
일 점 차 공방전이죠.
지금 사 쿼터기 때문에. 사 쿼터에 이렇게, 자, 최수영 선수 일 점을, 이 점을 넣어가지고 이제 양 팀을 좀 쉬게 해주네요.
나이스! 다시 일 점 차.
네, 고병준 선수 많이 지쳐 보여요. 다시 레드팀 역전한 상황. 사 분. 벌써, 벌써 딱 넘어왔을 때마다 저렇게 남았거든.
저골 맞으면 고병준 선수 지금 십구 득점째입니다.
그러니까.
엄청 늦게 늦게 올라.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넘어갈 넘어갈 때 너무 느려. 반코트 넘어오는 게.
아, 아, 그래서 그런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고쳐야 돼. 지금도 사 초 삼 초밖에 안 남았어.
형 방금 박았어. 어.
어,
어, 나 오늘 카메라 한 번도 안 놓칠 것 같은데. 사각은 있었지만. 자, 고병준 선수.
아, 다시 역전. 양팀 다 지금 어?
지금 고병준 선수 이십일 점, 이십일 점 넣고 있어요.
아, 다시 역전이 아니고 점수를 벌렸구나. 지금 삼 분 삼 점 차. 과연 레드팀이 삼 점을 쏠까요? 지금 삼 점 슈터는 필, 김필구 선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쿼터 김필구 선수 득점 없습니다.
네, 김필구 선수는 박병준 선수가 정확히 막고 있어요.
지금.
와, 서종찬 선수 지금 자유투는 이제 잘 던져야 되죠.
지금 레드팀 박민규 선수, 김필구 선수 득점이 없어요. 이번 쿼터에.
어, 김필구 선수가 지금 아, 손 선수 많이 힘이 빠졌어요.
어,
자, 화이트팀은 지금 이제 선수 교체를 적극적으로 하는데 레드팀은 그런 선수 자체가 지금 없어요. 이게 사 쿼터에 지금 점수를 따라갈 수 있게 되는 발판이 되지 않았나.
나이스 샷.
어? 좋은 패스. 아, 김병찬 선수. 아, 이거까지 들어갔으면 끝났는데 이거는 잘 잡아냈어요.
방금 플레이 전형적인 화이트 플레이였는데
자, 이 점 차, 이 분 삼십 초. 화이트 리드입니다. 아, 이건 드리블이 길었어요. 와. 와, 이건 진짜 장난이 아니었다. 사십칠 대 사십칠 동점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플레이입니다. 서종찬 선수의.
자, 이 분, 이 분 남기고 동점.
아,
역시 게임이 이렇게 되네요.
이거 장난 아니다.
자, 박병준 선수 전문 주무기인 돌파. 아, 티비 실패.
수비 실패.
아하,
오, 나이스 수비.
양팀 다 오십 점을 넘기나요? 자, 김민기 선수 아주 노련미가 있는 선수예요.
박민규 선수는 농구화, 농구화 물어보더니 농구화 결국 안 샀어요.
자, 열심히 하기 위해 신발끈을 고쳐매네요.
안 샀어요, 결국?
신던 거 계속 신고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때 뭐 발목 어쩌고 괜찮은 거 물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종찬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아, 첫 잡을, 잡을 때 실패했죠.
아, 공을 환불했어요. 자, 칠 초 남았죠? 손수 선수 직접 해결해야 돼요.
사, 삼, 이, 아, 아, shot clock.
직접 해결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요. 아, 아, 서종찬 선수가 직접 해결했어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설마 NOVATO 아침 선라이즈 리그 처음으로 연장전을 가나요? 연장전에 대한 규정은 어떻게 되죠? 이세영, 이세영 캐스터?
규정이 있긴 있습니다.
아, 어떻게 되나요? 아, 이 점.
아, 연장 안 갈 것 같아요.
연장전 가면 어떻게 되죠?
한 삼 분인가 계속 삼 분 정도 계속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삼 분이요? <laughs> 삼 분 정도. 아, 삼 분 정도만 하고?
네.
일 쿼터로 끝나나요, 연장은?
아니요. 갈릴 때까지 합니다.
달릴 때까지요?
갈릴 때까지.
아, 갈릴 때까지?
아,
승부가, 승부가 갈릴 때까지.
뭐 그럼 골든골인가요?
아니죠. 삼 분 동안 계속 한다니까요.
아, 예.
골든골 맞네요.
<laughs> 아.
옛날 골든골 생각했어요.
자, 이 점 남, 이 점 차이. 일 분. 화이트 리드. 과연 이게 경기 마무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최승우 선수!
나이스!
나이스! 동점! 아, 이러, 이러다 우리가 <laughs> 레드팀 편은 아닌데. 자, 사십구 대 사십구. 사십삼 초 남았습니다. 지금 이제 한 장면도 놓칠 수 없죠. 자, 김민기 선수 아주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네, 근데 드리블하다 십 초를 다 써버렸어요.
아, 김병태 선수 삼 점 넣으면 거의 이겨요. 아, 하지만 아, 이럴 때 리바운드가 아주 중요하죠. 자, 자, 원샷이요.
아, 정말 엔비에이 같아요.
자, 이거 원샷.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지만
자, 하지만 원샷으로 안 끝낼 수도 있어요. 아, 원샷으로. 오!
에이스 믿어야죠. 에이스 믿어야죠.
박민규 선수.
레드 거, 레드 거. 레드 거지, 레드 거. 화이트 공격 시작했으니까 레드 거지.
네, 맞아요.
사 쿼터 공격을 화이트가 했어.
아니, 공격 시작점이에요.
사 쿼터 공격을 화이트가 했으니까 레드 거야, 레드 거.
예, 레드 맞습니다.
예.
내가 그래서 당했거든.
아, 그때.
어.
넌나, 넌나.
자, 삼. 자, 과연!
과연!
과연! 아!
아!
파울. 아. 이세영 선수 지금 시간, 시간 잘, 시간 잘해야 돼요, 이거.
영 점 구 초 남았어요.
아, 초조, 초조. 바로 들어, 바로 슛 쏴야 됩니다.
자, 과연, 과연 여기서 버저비터가 나올 것인가?
바로 슛이에요. 바로,
아, 전 <laughs> 박민근 선수가, 박민근 선수가 선수인 줄 알았어요.
바로 슛 쏴야 돼요. 바로 슛!
슛! 아! 연장을 가네요, 이렇게.